안녕하세요, 안나입니다. 쿨톤 선크림이라고 혹시 아시나요? 이번에 달바에서 쿨톤 선크림이 나왔어요. 처음에 쿨톤이 뭐야? 왜 쿨톤이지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이 보라색 선크림 자체의 제형이 보라색으로 되어 있어서 노란 부분의 칙칙함을 잡아주고 톤이 균일하고 화사해지니까 조금 더 메이크업을 했을 때 tone correcting을 해주는 느낌이라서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달바 톤업 선크림의 피치 컬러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. 요거는 파데프리 느낌이라면 요거는 조금 베이스 느낌이긴 한데 그리고 조금 더 매트해가지고 사용할 때 너무너무 편해요. 기존 너무 촉촉한 느낌이었다면 여름철에 사용하기 좋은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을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
이거 달바 선크림 이번 신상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? 보라색이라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 이번에 일본에 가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솔직히 얼마나 오랜만에 가는지. 이번에 아시아나 타고 갔는데 밥 주더라고요. 한 시간인데. 선크림 바를 때 일부러 양 조절을 저렇게 두드리듯이 올려주면 화장이 많이 안 밀리니까 요렇게 꼭 써보세요. 이거 완전 꿀팁. 하카타역에도 갔었고요. 돈키호테를 밤에 갔는데 밤에 가는 거 추천! 쿠로미 사러 갑니다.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늦게 들어왔는지 얼굴이 다 부었더라고요. 그래도 나가기 삼십 분 전에는 꼭 이렇게 선크림을 발라주고요.
다크서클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긴, 놀러와서 열심히 놀았단 증거지. 그리고 목 부분에도 꼭 발라주세요. 저기가 생각보다 많이 타요. 비행기에서 엔딩 멘트를 열심히 떠났는데 말이 하나도 안 들려요. 끈적임이 없었고, 특히 일본은 습하고 덥잖아요. 근데 이번엔 비가 와도 그 끈적임이 참 많아서 불편할 줄 알았는데 달바 선크림을 사용하고 산뜻한 느낌이 정말 좋았어요. 어, 이번에 올리브영 세일 때 꼭 득템해보세요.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안녕!